즉석식기를 찾고 계신가요? 뚜껑 포함 세트의 국산 가벼운 경질 낮은 전골 냄비는 여러분의 요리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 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사이즈 20, 22, 24, 26, 28, 30, 32cm로 제공되어 소량의 요리부터 대가족의 만찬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새우와 대하 소금구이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열전도율이 뛰어나고 균일한 조리가 가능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벼운 경질 소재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 바쁜 주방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 업소용으로도 적합하며 뚜껑이 포함되어 있어 요리의 풍미를 더욱 살려줍니다. 지금 바로 이 멋진 냄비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